자, 이런 얘기를 하죠. 울고 싶은데 뺨 때린다. 요즘에 공부 잘 되시나요? 잘 되시나요? 팍팍 들어오나요? 아, 문제를 풀 때 문제라도 하나라도 제대로 풀어줄 수 있나요? 자, 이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공부는 잘 안 되고요. 아, 공부는 원래 잘 하기 싫어요. 공부가 하고 싶고 너무 좋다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이상해요. 자, 그러면 공부는 안, 안 하더라도 잘 안 되더라도 어떤 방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건설하시는 분들 잘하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 있는 거 아세요? 예. 현장에 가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업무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대충, 대충, 정확, 철저하게 하라. 아, 이거 어떻게 해요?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대충, 정확, 철저하게 하라고요. 아, 나는 좋은 회사 다녀가지고 저런 얘기는 안 들어봤는데. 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맞는 얘기인가요? 맞다고요? 대충하고 철저하고 이게 서로 상반되는 얘기 아닌가요? 대충 하면 철저할 수가 없고요. 철저하면 대충 할 수밖에, 아, 대충은 안 되는 건데요. 지금 이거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얘기하는 게 뭐죠? 이게 선택과 집중이에요. 선택과 집중이라고요. 우리 건설 직종은 이런 것도 벌써 이제 하고 있었어요. 선택과 집중. 자, 무슨 얘기냐면 시험에 할 거는 너무 많아요. 지금 이제 백이십삼 회 대비 시간은 점점 촉박하게 오고 있고 할 거는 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학습을 할 것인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뭐예요? 방어할 거, 나오지 않을 거는 조금 대충 하시되 흉내만 낼 수 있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올 문제는 어떻게 해요? 그건 철저하게 분류도 제대로 알고요. 내용도 제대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학습에 있어서도 중요한 게 뭐죠? 대충, 정확, 철저. 자, 뭘 대충 하라는 거예요? 안 나올 문제. 흉내는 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방어죠. 최소한 오십오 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정확, 철저는 뭐죠? 그거는 나올 문제. 이번에 시험 문제 나온다고 별표 세 개씩 찍어드리죠. 보통 한 강의당, 한 교시당, 예, 우리 이제 한 그 회차당 문제를 세 개를 찍어드리는데 그 세 개 문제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두리뭉실하게 하시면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공부란 오히려 쉬워요. 여러분께서 왜 학원에 오시나요? 이유가 뭐죠? 예, 그냥 저 얼굴 보려고 오시는 건 아니고, 아닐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오시는 게 굉장한 어떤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오시는 건데, 예를 들면, 예, 왜 오시는 거죠? 문제 찍고 그 문제 좀 편하게 공부하려고 빨리 합격하려고 오신 거 아닌가요? 자, 그러면 답은 있습니다. 뭐예요? 선택과 집중. 나올 만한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다. 자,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른 건 모르더라도요. 이번 시험에 나온다고 찍은 문제에 대해서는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두리뭉실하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